몇 살부터 야구를 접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?
나는 그냥 아이가 만약에 공을 가지고 막 놀고 던지고 막 물어뜯고 하는 나이 있잖아.
음.
나는 그 나이는 그냥 무조건 흥미를 보여주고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엠엘비를 볼 수 있는 이 만약에 시간이 온다 그러면 그냥 야구장에 데려가서 같이 보면서 먹을 거 먹고 야구장이 그냥 즐거운 놀이터처럼 느끼게 하는 거 있지.
그렇지.
이게 굉장히 중요한 조기 교육이라고 생각해.
그렇지.
음.
야구 선수가 안 되더라도.
안 되더라도, 안 되더라도 뭐를 해도 좀 그런 이 흥미와 이런 것들을 좀 같이 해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다 그러면은 이 아이는 더 야구를 사랑하면서 어, 야구를 아낄 거야.
아.
어, 나도 똑같은 생각이고 그게 야구 선수가 안 되더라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스포츠라고 난 생각을 해.
어, 어떤 어떤 부분에서?
왜냐면 야구에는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 던지고 치고 뛰고 또 뭐 달리는 것도 있고 그리고 그 눈치 눈치라고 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, 사, 어, 상황 판단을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위기 상황에 어떻게 대처를 할, 할 건지 이런 것도 있고 전반적으로는 인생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
상황 판단?
뭐 팀워크도 있고 뭐 경쟁도 있고.
스포츠다. 그렇지. 팀워크도 있고.
경쟁도 그치.
음.
사람을 대하는 그런 태도 뭐 이런 것도 배울 수 있고 예의범절.
그 기본적인 어 기본적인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또 룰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준법 정신 이런 것도 있고.